안녕하세요. 투자하는 행복을 공유하는 투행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앞선 영상에 이어서 경기도 시흥시를 조금 더 깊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권과 학군, 단지 순으로 알아보도록 하죠. 경기도 시흥시 상권 분석, 대야동, 신천동, 은행동 상권입니다. 시흥시에서 가장 큰 상권입니다. 매화동 상권입니다. 하중동, 하상동 상권입니다. 장곡동, 장현동, 능곡동 상권 분포입니다. 산현동, 조남동, 목감동 상권 분포입니다. 월곶동, 배곧동 상권입니다. 정왕동 상권입니다. 어시장의 영향도 상당해 보이네요. 거모동 상권입니다. 대야동 부근에 시흥시에서 가장 큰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정왕동의 상권도 매우 크게 자리 잡고 있고 월곶과 배곧 신도시 쪽의 상권, 거모동의 상권도 상당히 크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경기도 시흥시 학원가 분석, 대야동, 신천동, 은행동 내 학원 분포도입니다. 은행동에 상당히 많은 학원가가 몰려있네요. 하중동, 하상동 학원 분포도입니다. 배곧 신도시와 정왕동 학원 분포도입니다. 역시 배곧동에 학원가가 많이 몰려있네요. 장곡동, 장현동, 능곡동 학원 분포도입니다. 장곡동에 학원가가 상당수 위치해 있습니다. 목감동, 조남동 학원 분포도입니다. 지역이 크다 보니 학원가도 띄엄띄엄 지역마다 사람이 밀집해 있는 곳마다 학원가가 형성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흥시 내 위치한 학교들의 학업성취도 순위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중학교 학업성취도 순위입니다. 과림동의 한국글로벌중학교, 은행동의 시흥은행중학교가 평균 학업성취도 85% 이상의 준수한 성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고등학교 학업성취도 순위입니다. 정왕동의 함현고등학교는 평균 98.9%의 엄청난 성적을 보유하고 있고 은행동의 소래고, 정왕동의 서해고와 정왕고도 평균 90% 이상의 우수한 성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상동의 시흥고도 89.8%의 준수한 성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시흥시 인프라 분석. 먼저 시흥시 내 대형마트 위치입니다. 대야동에 위치한 롯데마트의 위치입니다. 배곧동에 위치한 롯데마트의 위치입니다. 정왕동에 위치한 롯데마트와 홈플러스의 위치입니다. 롯데마트와 홈플러스는 있는데 이마트나 이마트 트레이더스, 코스트코는 따로 보이지 않습니다. 트레이더스는 가까운 안산 신길동 쪽에 위치해 있긴 하네요. 다음은 행정 관련 기관 위치를 보겠습니다. 대야동, 은행동 주민센터입니다. 목감동 주민센터 위치입니다. 장곡동, 장현동, 능곡동 행정기관입니다. 시흥시청은 장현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월곶, 배곧 1동 2동 행정기관입니다. 정왕본동, 1동, 2동, 3동 행정기관 위치입니다. 다음은 쇼핑 관련된 장소들입니다. 대야동의 LF스퀘어입니다. 상당히 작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 추가해 놓겠습니다.
능곡동에 위치한 모다 아울렛입니다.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 프리미엄 아울렛입니다. 시흥시에는 백화점이 따로 있진 않지만 프리미엄 아울렛과 모다 아울렛으로 대형 아울렛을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시흥시 아파트 평당가 순위 분석. 다음으로는 시흥시 내 위치한 300세대 이상 단지들 중 각종 검색 조건에 맞게 나열한 평당가 순위를 보겠습니다. 전체 매매호가 평당가 순위. 배곧동, 조남동, 대야동, 목감동, 군자동, 은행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배곧은 신도시이기 때문에 평당가가 높게 형성되어 있고 대야, 은행동은 부천시와 목감, 조남동은 광명, 안양과 맞닿아 있어 해당 지역들의 영향을 강하게 받습니다. 두 곳 모두 생활 인프라가 우수하고 입지가 좋은 지역이다 보니 그와 생활권을 함께하는 시흥시의 동들은 평당가가 다른 곳들보다 높게 책정되는 것 같습니다. 군자동의 경우 안산과 맞닿아 있어서 그렇다고 볼 수 있겠네요. 시흥시 전체 매매호가 평당가 1위를 한 단지는 배곧동의 시흥배곧 C1 호반 서밋플레이스 238타입입니다. 으리으리한 용적률을 자랑합니다. 시흥시 전체 매매호가 평당가는 최저가 2,199만원, 최고가 2,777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체 매매 실거래 평당가 순위. 조남동, 대야동, 신천동, 군자동, 목감동, 장현동, 능곡동, 배곧동, 은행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체 매매에서도 볼 수 있었던 동들이 다시 거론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른 지역과의 교류가 활발한 지역들의 평당가가 높게 책정되는 게 보이네요. 시흥시 전체 매매 실거래 평당가 1위를 한 단지는 조남동의 시흥목감 한신더휴 센트럴파크 88B 타입입니다. 시흥시 전체 매매 실거래 평당가는 최저가 2,048만원, 최고가 2,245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10평대 매매호가 평당가 순위. 대야동, 목감동, 조남동, 은행동, 능곡동, 신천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배곧동보다는 타 지역과의 교류가 활발한 지역들이 더 분위가 높다는 것을 볼 수 있는 데이터네요. 시흥시 10평대 매매호가 평당가 1위를 한 단지는 대야동의 영남 2차 50타입입니다. 초역세권 단지로 재건축이 예정된 단지입니다. 서해선 시흥대야역에 딱 붙어있으니 교통적인 면에서는 우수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시흥시 10평대 매매호가 평당가는 최저가 1,937만원, 최고가 2,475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10평대 매매 실거래 평당가 순위. 조남동, 대야동, 신천동, 목감동, 은행동, 배곧동, 산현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산현동이 처음으로 언급되었네요. 시흥시 10평대 매매 실거래 평당가 1위 단지는 조남동의 시흥목감 한신더휴 센트럴파크 88B 타입입니다. 신기하게 전체 매매 실거래 평당가 1위 단지가 10평대 매매 실거래 평당가 1위 단지로군요. 시흥시 10평대 매매 실거래 평당가는 최저가 1,835만원, 최고가 2,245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20평대 매매호가 평당가 순위 군자동, 조남동, 능곡동, 대야동, 배곧동, 목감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흥시 20평대 매매호가 평당가 1위를 한 단지는 군자동의 장현동 로얄듀크 메트로폴의 190타입입니다. 시흥시 20평대 매매호가 평당가 최저가는 2,100만원, 최고가는 2,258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20평대 매매 실거래 평당가 순위 대야동, 군자동, 조남동, 목감동, 장현동, 능곡동, 배곧동, 은행동, 광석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정말 많네요. 시흥시 20평대 매매 실거래 평당가 1위를 한 단지는 대야동의 시흥센트럴 푸르지오 114A 타입입니다. 시흥시 20평대 매매 실거래 평당가는 최저가 1,940만원, 최고가 2,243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마치며 시흥시의 경우 어디 입지가 확실하게 치고 나가는 동은 없어 보입니다. 어느 하나 확 치고 나가는 곳 없이 고루고루 배곧, 대야, 목감, 군자동 쪽의 단지들이 1위를 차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징적인 부분은 시흥시 자체보다는 부천이나 안양광명, 안산과의 교류가 활발히 진행될 수 있고 진출이 쉬운 지역들부터 평당가가 높게 형성되었다는 점입니다. 이 부분은 직접 데이터를 보지 않으면 잘 모를 수도 있는 부분이겠네요. 추후에 교통 호재들이 더욱 영향력을 발휘하면 입지의 변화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요. 그때 돼서 입지 분석을 다시 한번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경기도 시흥시 스터디 2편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